네, 안녕하세요. 오감만족마켓의 김재윤 전문가입니다. 예, 오늘 좀 머리가 좀 산발이네. 예, 좀 단정하게 하려고 했는데 오늘 증시를 좀 보면은요, 일단 미국 무역협상이 합의에 서명을 했죠. 근데 뭔가 추가적으로 나온 사항이라든가 추가적으로 제재 이런 얘기는 없었습니다. 저희가 알고 있는 그대로 일단 종료가 됐고요. 이러한 점이 미국 증시에 좀 긍정적으로 작용을 해가지고 미국 증시는 좀 상승을 하다가 후반으로 갈수록 약간 차익 매물, 예, 이제 재료 소멸 매물 이런 걸로 조금 하락까지는 아니더라도 좀 상승폭을 반납을 했고요. 금일 한국 증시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가 다시 반등이 나오면서 양 지수 지금 상승하고 있습니다. 근데 점점 상승폭이 커지지는 않지만 지금 현 구간 계속 유지해주면서 아마 오후에는 괜찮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예, 지금 굉장히 괜찮은 상황으로 가고 있다는 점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지금 말씀드린 대로 총선 제가 정책 관련주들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이런 종목들이 계속 상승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도 아가방 컴퍼니, 그 다음에 메디앙스, 제로투세븐도 그렇고 이러한 제가 그중 계속 말씀드린 저출산 관련주들이 계속 상승이 나오고 있고요. 제가 어제 방송 막판에 말씀드린 게 있잖아요. 아, 나 너무 아쉬워. 이게 진짜 화가 납니다, 여러분. 잠시만요. 잠깐 화면 제 얼굴 비춰주시죠. 예. 제가 어제 오늘 주제를 정할 거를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네. 일자리 관련주를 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제가 어제 일자리 관련주를 하기로 했었는데, 아, 오늘 그게 미리 올라버렸어요. 자, 화면 한번 띄워주시죠. 자, 씨트리 고려제약은 지금 현재까지도 상황이 괜찮습니다. 예. 씨트리 고려제약은 아직까지도 매수 가능해요. 왜냐하면 이미 많이 안 오르고 지금 오르고 있죠. 이것도 정책 관련주예요. 제가 노령화 관련주, 치매 관련주 관심 가지라고 했잖아요. 좀 더 확장을 해보면요. 모나리자는 성인용 기저귀, 예, 치매 노인이라든가 약간 성인용 기저귀를 만드는 회사. 그래서 노령화 관련주 상승 나오고 있고, 배럴은 자회사가 치매 연구를 하고 있고요. 아이큐어는 치매 도네페질 패치라고 그 치매 주사가 아닌 그 주사로, 아니, 주사가 아닌 패치로 하는 그런 치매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씨트리 고려제약은 제가 어제 말씀드린 거고요. 오늘 정책주 중에서 일자리 관련주랑 그 저출산 관련주가 크게 상승이 나온 걸 보면요, 이런 치매 관련주도 분명히 타이밍 올 것이다 보고 있고요. 그래서 일자리 관련주 제가 어제 보여드린 것처럼 이렇게 4개 종목 정도 추천드리려고 했잖아요. 무조건 큰 수익이 날 수밖에 없다. 요거를 제가 어제 했어야 됐어. 예, 했어야 됐어. 이 종목이 뭐였냐면요.
요거였거든요. 위즈코프. 요 네 종목이었어요. 제가 어제 그랬죠. 벤처캐피탈 쪽이 아닌 그 학원 관련주 쪽으로 추천드린다고 했었거든요. 이게 다 그쪽이거든요. 예, 메가엠디 말 그대로 입시, 뭐 학원 그런 자격증 같은 거고, 윌비스는 공무원, 경찰 학원 그런 걸 운영하고 있고요. 에스코넥도 일자리 관련주, 아마 그 취업 포탈 하나 갖고 있을 거예요. 그다음 위즈코프 같은 경우에는 인큐베이터라고 그래가지고 그 창업하는 사람들 incubating 하는 거예요. 말 그대로 그러니까 진짜 사무실 빌려주고 기본적인 지원을 해준 겁니다. 자금 막 돈을 투자하는 게 아니라 기본적인 환경을 지원해 주는 게 incubating이라고 하거든요. 제가 이 종목들 4개 추천하려고 했는데 일단은 현재 상황 한번 볼게요. 자, 에스코넥 같은 경우에는 오늘 이미 9%까지 상승이 나왔고요. 윌비스가 좀 크게 상승이 나왔죠. 예, 오늘 1019%까지 상승이 나왔었고, 메가엠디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메가엠디도 오늘 20% 넘게 상승이 나왔었고요. 그리고 위즈코프 같은 경우에도 지금 강력한 모습 보여주고 있죠. 자, 이걸 어제 추천했어야 되는데 제가 타이밍이 약간 놓쳤어. 어제 일자리를 추천하고 오늘 치매를 추천했어야 되는데 어쨌든 예, 일단은 저는 이렇게 선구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다 말씀드리고 싶고요. 지금 앞으로 그 고령화, 그 치매 관련주 있잖아요. 요것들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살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제 방송 한번 찾아보셔가지고요. 한번 보세요 다시. 예. 아직까지 치매 관련주들은 상승이 안 나왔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종목은 지금 보유하면서 지금 매수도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가지고 정말 아쉬운데 어쩔 수 없습니다. 예. 시장이 워낙 빠르게 움직이기 때문에 그 타이밍에 쫓아가기는 힘들죠. 그리고 제가 방송을 하루 종일 하는 게 아니라 20분 남짓 진행하기 때문에 와, 정말 잘 찝었는데도 그런 크게 상승한 걸 못 봤다는 거 보면은, 제가 운영하는 그 저희 고객분들한테는 제가 아가방 컴퍼니를 추천드렸거든요. 이때 추천드렸어요. 그래서 큰 수익을 보고 있고 오늘 좀 일부 매도를 했고요. 그리고 이미 뭐 치매 관련주, 일자리 관련주 다 이미 다 매수를 해놨기 때문에 저희는 큰 수익이 나고 있는데, 여러분도 제 리딩, 제가 결코 여러분들한테 좀 뒤처진 리딩 해드리지 않고요. 바로바로 올라갈 수 있는 종목으로 찝어드리니까. 그래서 제가 원래 오늘은 중소형 건설주를 좀 하려고 그랬는데 아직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예. 아직은 아닌 것 같고요. 중소형 건설주는 아무래도 오늘 까미엔씨 오르고 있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안철수 관련주로 분류되어 있고요. 안철수 전 대표가 이제 정계 복귀한다는 얘기가 나왔죠. 그리고 한국 돌아왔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좀 잘 가고 있고, GSE 이 종목이 이제 새롭게 뜨고 있는 안철수 대장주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또 좀 관심을 가질 만한데 지금 저점으로부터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항상 이런 거는 손절가를 명확하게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좀 좋아 보이는 종목 중에 하나고요. 그래서 오늘도 정책주, 새로운 정책이 뭐가 있을까 여러 가지 생각을 해봤는데, 새로운 정책 중에 제가 생각한 게 몇 가지가 있어요. 탈원전, 신재생에너지, 그리고 뭐 여성 관련주들, 이런 것들을 생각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들어갈 타이밍은 아닌 것 같고요. 현재로서 지금 제가 가장 추천하는 관련주들은 아무래도 이러한 치매 관련주 1차적으로 지금 가장 좋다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우리 시장 오늘 외국인이 굉장히 좀 큰 매수 매도를 보이진 않고 있어요. 예. 간단히 살펴보면은 여러분들 그 외국인이나 기관의 움직임 항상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굉장히 중요해요. 지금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그 기관이 매도가 굉장히 강했었는데 개인이 매수세가 강해지면서 그리고 외국인 매도가 안 나오고 있죠. 그리고 기관도 이제 매도가 좀 줄어들고 있고 거의 5거래일, 6거래일 매도가 나왔는데 지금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게 후반 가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지수가 올라오고 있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미리 올랐었죠. 근데 조금 빠졌다가 다시 올라오고 있죠. 오늘 오히려 기관이 6거래일 만에 다시 매수 들어오고 있고요. 외국인도 아침 초반에 좀 매수를 가담했다가 조금 매도했다가 다시 매수로 전환하는 모습입니다. 근데 이러한 흐름은 아마 장중에도 여러 번 바뀔 것 같아요. 그래도 제가 말씀드린 대로 현재 장은 조정이 나와도 빨리 끊고 도망갈 게 아니라 버틸 수 있는 장이라는 겁니다. 그걸 여러분들 파악하시고요. 여러분들이 지금 주목해야 되실 거는 제가 말씀드린 정책주가 있겠지만 좀 세세하게 따진다면은 그 반도체 관련주나 5G 관련주 중에서도 좀 많이 빠졌지만 다시 올라온 종목들, 여러분들 제가 추천했던 종목들 기억하실 거예요. 에이스테크. 이거는 제가 이때 추천드렸는데 이미 많이 올랐는데 조정이 나오고 있죠. 근데 이것도 이제 조정이 끝나가는 시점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상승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전에 2019년을 책임질 종목 두 종목 정도를 말씀드렸죠. 2020년 솔리드. 최근 거래선을 뚫고 올라와 버렸죠. 제가 한 이쯤에 추천드린 것 같은데 아예 올라와 버렸습니다. 상승 진입 시작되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하나 또 추천드렸던 게 반도체 관련주였는데 이름이 뭐였더라? LG 계열사였거든요. 아, 잠시만요. 시스템 반도체 관련주였는데 제가 기억력이 매년 안 좋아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반도체 관련주들이 최근 하락이 좀 크게 나왔었는데요. 오늘 반등이 크게 나오진 않고 있어요. 근데 내일이나 모레쯤 충분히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관심을 가지시라는 겁니다. 그 종목은 제가 나중에 다시 한번 언급해 드리고요. 솔직히 좀 잠깐 기억이 안 나는데, 예. 그건 일단은 나중에 살펴보도록 하고요. 오늘 추천드린 종목은 좀 개별주를 갖고 왔어요. 예. 정책주라든가 약간 섹터가 있는 종목이 아닌 개별주를 갖고 나왔습니다. 개별주라는 거는 그 종목 하나 자체의 모멘텀이 있다는 얘기고요. 아마 이런 종목들은 제가 말씀드렸던 뭐 솔리드, 에스테크 이런 거와도 비슷하게 약간 중장기 시각으로 다가갈 수 있는 종목입니다. 근데 중장기지만 분명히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거의 최초 공개한 종목은 아니고 작년에도 몇 번 추천드렸었는데 드디어 다시 살 자리가 왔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추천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잠깐 광고를 보시고요. 지나와서 두 종목 정도 추천을 좀 자세하게 드리겠습니다. 네. 자, 키움증권과 투자의 달인이 뭉쳤습니다. 키움증권에서 비대면 계좌 개설하시고 투자의 달인을 만나보세요. 투자의 달인이 제가 몇 번 말씀드리는데 굉장히 쓰기 좋아요. 아직까지 매매하기에 이렇게 썩 좋지는 않은데 정보가 많습니다. 예, 유튜브 정보라든가 그리고 특히 수급 정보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한번 좀 깔아보시고, 그리고 저희 항상 저희 오감만족 마켓에서 진단, 시장 진단, 종목 진단 잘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잘 한번 살펴보시고, 제가 이제 방송 보시면은 제가 이제 11월 말부터 추천한 종목들을 다음 주에 한번 점검을 해드릴게요. 얼만큼 올랐나. 그럼 여러분들이 느끼실 거야. 제가 말한 게 얼만큼 올랐나 확인해 보시고요. 왜 나는 매수 안 했을까 뭐 후회를 해보십시오. <laughs> 농담이고요. 예, 정말 좋은 종목 잘 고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제가 추천한 종목 있으면은 저에 대해서 선입견이나 뭔가 나쁜 생각하지 마시고요. 저는 정말 순수하게 여러분들을 위해서 도움을 드리는 사람이니까요. 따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추천한 종목 일단 1탄, 자, 나무기술입니다. 나무기술을 보시면요, 작년에 정말 핫한 종목이었어요. 작년 2월달 1,600원에서 4,800원, 5,000원까지 거의 3배 가까이 굉장한 단기간에 올랐던 종목이거든요. 근데 이런 종목이 지금 자, 작년 9월 이후로 지금 4개월 동안 하락이 나왔어요. 근데 최근 20일 동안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강한 상승은 아닙니다. 이러면은 지금 보시면은 지금 여기 딱 지금 저항이 있는 구간을 제가 한번 그어 볼게요. 자, 저항 있는 구간입니다. 이 구간이. 자, 그럼 1차적으로는 여기까지 올라가 3,250원까지는 지금 올라갈 수 있는 힘이 있어요. 그리고 2차적으로는 3,700원까지 올라갈 수 있는 힘이 있고요. 전고점까지는 아직까지 예상하진 않을게요. 근데 일단 3,700원까지 올라갈 수 있는 힘이 있다. 현재까지로는. 그렇게 되면 현재의 구간에서 보면 20% 정도 상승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무기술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수급을 보게 되면은 기관 수급은 거의 없어요. 하지만 외국인 수급이 굉장히 중요한 종목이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은 외국인들이 굉장히 많이 모았다는 게 확인이 눈에 보이시죠? 예, 2019년 2월 26일, 그리고 작년 말부터 눈에 띄게 물량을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팔지도 않고 있어요. 이 얘기는 지금 에너지를 모아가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럼 26일이 언제냐? 정확해요, 여러분.
자, 이때부터요. 저점입니다. 저점. 저점부터 외국인이 들어왔다는 겁니다. 그럼 이만큼 올린 게 외국인이 올렸다는 얘기예요. 근데 외국인이 고작 지금 뭐 한 7, 8% 먹으려고 이 종목을 들어왔을까요? 아닙니다. 나무 기술에 대해서 제가 한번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정말 간단하게. 여러분 어려운 거 싫어하시잖아요. 제 장점은 그거예요. 저도 어려운 용어 알고 전문 용어 다 아는데 저는 그런 거 쓰는 걸 별로 안 좋아합니다. 전문성이 떨어지는 게 아니에요. 다 알고 있는데 그런 거 설명해 봤자 여러분들이 또 찾아봐야 되고 공부를 해야 돼요. 그럴 필요 없습니다. 나무 기술은 간단하게 말하면요, 가상화 서버 관련주입니다. 가상화 서버. 가상화 서버가 뭐냐? 서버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1. 물리 서버. 2. 가상 서버입니다. 근데 이 중에서 2번을 하는 게 나무 기술입니다. 1번이 뭘까요? KMW, 오이솔루션. 이런 종목들이 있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지금 수익이 나는 회사들은 이런 회사들이죠. 근데 이미 많이 올랐잖아요. 근데 가상 서버, 이 가상화 서버가 뭐라고 할 수 있냐면은 중계라고 했어요. 중계. 그 무선 중계기 아시죠? 무선 중계기를 서버라고 해요. 근데 물리 서버는 말 그대로 기지국이에요. 기지국, 기지국, 기지국. 물리적으로 기지국을 건설해가지고 그 공간을 만들고 기계를 놓고 장비를 놓는 걸 얘기하고요. 가상 서버는 말 그대로 그 서버로 기지국 역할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가상 서버 이런 거 많이 들어보셨죠? 서버가 기지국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 기지국 역할을 서버가 그 소프트웨어로 해주면서 뭔가 물리적으로 그 capa를 늘려주진 않지만 그 적정한 전파 capa를 고르게 분배해주고 일시적으로, 그러니까 램 같은 개념 아시죠? 여러분 컴퓨터의 램, 예, 램 이런 개념입니다. 램, D램 같은 개념, 일시 저장 장치 이런 개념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런 기술을 갖고 있고요. 이게 지금 얘네 나무 기술이요. 정말 말씀드리기 뭐한데 요거는 뇌피셜입니다. 지금 아마존이랑 구글 둘 중에 한 개 회사랑 가상화 서버 관련해서 연구를 진행하고 있어요. 근데 요거는 전에 공시에 나왔는데 어느 회사라고 공개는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요게 아마존, 구글이고 스프린트, 미국의 가장 유력한 그 통신회사죠. 여기랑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본격화되게 되면요, 물리 서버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돈이 많이 들잖아요. 근데 그런 거를 가상 서버를 둠으로써 일시적으로 트래픽이 몰릴 때 물리 서버를 더 만들 바에는 가상 서버로 그거를 커버를 하는 겁니다. 예, 트래픽 과다 상황에서 큰 투자 없이 오버트랙을 극복하는 그런 기술이에요. 굉장히 좋은 기술이죠. 예, 한마디로 소프트웨어 기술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좋은 기술이기 때문에 지금 외국에서도 많이 러브콜이 나오고 있고요. 근데 문제는 실질적으로 아직까지 수익이 크게 나오는 회사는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 원래 주식은 꿈을 보고 하는 겁니다. 예, 꿈을 보고 하는 거예요. 적자가 나고 있죠, 3분기까지. 근데 아마 이게 다시 흑자 전환할 가능성이 크고요. 조만간 좋은 뉴스 나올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나무기술은 꿈을 먹는 종목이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릴 수 있고요. 일단은 매수가를 제가 간단하게 좀 보여드릴게요. 매수가는 요거는 여러분들이 좀 분할 매수를 하셔야 돼. 지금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좀 더 빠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좀 매수 밴드를 드릴게요. 요 정도 수준. 예, 요 정도 수준에서 좀 매수를 하길 바랍니다. 그리고 보유 기간을 좀 드리면요. 2달 정도 보고 있어요. 근데 2달 내에 한 20% 이상 상승 나오면은, 예, 내일이라도 20% 상승 나오면 팔면 돼요. 네. 이런 개념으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 종목은 무엇보다도 올라갈 때 힘이 어마어마한 종목이기 때문에요. 지금도 매수 가능하고요. 잘 보유하시다 보면은 큰 수익을 줄 종목이고, 5G 관련주지만 아무래도 약간 프로그래밍, 소프트웨어 쪽이기 때문에 5G 쪽만 아니라 굉장히 여러 기술로도 적용할 수 있다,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무기술 보여드렸고요. 두 번째 종목, 예, LB세미콘입니다. LB세미콘. 자, 차트를 보니까 여러분 뭔가 보이시지 않으십니까? 나무기술이랑 별 차이가 없죠. 네, 작년에 고점 찍었고 큰 하락 후에 올라오고 있는 종목. 예, 비슷한 종목입니다. 근데 하는 건 전혀 틀리죠. 자, 두 번째로 LB세미콘 한번 보겠습니다. 네, LB세미콘. LB세미콘이 여러분이 딱 들으면은 주식을 좀 어느 정도 했던 분들은 떠오르는 게 있으시죠? BTS 관련주, 방탄 관련주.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LB세미콘 주가 상승 못하는 이유가요, 요 고정관념 때문이에요. LB세미콘은 BTS 관련주를 보시면 안 됩니다. 틀렸어요. 이건 아니에요. LB세미콘은 반도체, 특히 시스템 메모리, 그 다음에 비메모리 관련주입니다. 삼성이 비메모리 쪽에 수조 원을 투자하고 있잖아요. 여기서도 거의 핵심주예요. LB세미콘이 가지고 있는 기술이 반도체, 전공정, 후공정, bumping, packaging 이런 걸 진행하고 있는데요. 정말 거의 국내 최고의 기술을 갖고 있고요. 점유율도 LB세미콘이 LG 자회사였는데, 자회사 아니라 LG 반개죠. LG 그룹사 그 창업주들의 반개 회사예요. 근데 LG에서 벗어나고 있어요. 그러면서 예, 삼성, 하이닉스, 그 다음에 수출까지 점점 넓혀가고 있습니다. 베리에이션 좀 넓혀가고 있는데, 이러한 점을 보면 딱 재무제표에 나옵니다. 이 회사가 얼마나 성장하고 있는지. 자, 깜짝 놀랐네. 보이시나요? 영업이익 증가하는 게? 지금 매년 최고치가 나오고 있어요. 어마어마하죠? 근데 봐봐요. 지금 2019년 1, 2분기 때 영업이익이 이렇게 잘 나왔어. 3분기도 떨어진 게 아니야. 근데 주가를 보세요. 이렇게 빠졌어. 왜 빠졌을까요? 이유 없습니다. 조정 들어간 거예요. 근데 조정을 너무 길게 받았어. 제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때 보여드릴게요. 이때. 제가 지금 추천드리는 시점이 요 시점이라고 보면 돼요. 요 시점. 지금 보이시죠? 자, 요 그림이랑 요 그림이랑 요 그림이랑 한번 비교해 보세요. 똑같죠? 엘비세미콘은 항상 큰 상승이 나오면요, 그 조정을 받으면 다시 올라갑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지금 엘비세미콘 들고 나온 이유가 지금 요 구간이에요. 요 구간. 그럼 요 구간 거치고 얼마가 올랐습니까? 4배가 올랐어요. 근데 그렇다고 제가 4배가 올라갔다는 게 아니, 4배가 올라갈 수 있다는 게 아닙니다. 다만 이 회사의 모멘텀, 내년에도 좋을 거라고 예상되거든요. 실적이. 그렇기 때문에 적어도 지금 적정가는 10,000원이에요. 그리고 최대로 올라갈 수 있는 가격은 현재로서는 12,000원, 13,000원까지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주로 bumping, 반도체 bumping, packaging, 그 다음에 뭐 후공정 이런 걸로 하고 있는데, 비메모리 관련, 그리고 파운드리도 관련되어 있습니다. 파운드리 기술도 관련되어 있어요. 삼성이 지금 주력으로 내세운 사업이 이겁니다. 파운드리, 비메모리 시스템. 그 때문에 엘비세미콘은 계속 성장하고 있고, 지금 뭐 PBR 이런 PER 이런 상으로는 지금 저평가는 아니에요. 근데 고평가도 아닙니다. 더 올라갈 수 있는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엘비세미콘 제가 강력하게 추천드리고요. 엘비세미콘 지금 사도 저는 좋아 보여요. 8,500원 이하 매수. 손절가는 제시 안 드리겠습니다. 손절할 상황 안 나올 거예요. 근데 이 종목은 나무기술이랑 틀립니다. 20% 상승 나와도 보유해요. 이 종목은 그냥 눈 딱 감고요. 11,000원까지 무조건 보유하세요. 시간이 걸려도 무조건 올라갑니다. 제가 이렇게 확신드리고 말한 종목들이 몇 개 있었죠? 그런 것들이 얼마큼 다 올라갔냐? 많이 올라갔습니다. 예, 여러분. 그래서 엘비세미콘은 방탄 관련주를 보시면 안 됩니다. 실적 관련주고요. 비메모리 관련주를 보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엘비세미콘 여러분 강력하게 좀 매수해볼 분은 매수해보시고요. 주기적으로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런 비메모리 관련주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추천드린 게 있는데, 그 종목이 제가 갑자기 또 실리콘웍스였죠. 예, 실리콘웍스. 아, 하는 일이 그닥 다르진 않아요. 근데 실리콘웍스는 좀 더 큰 회사고 조금 더 시스템, 비메모리 반도체 관련주죠. 그에 반해서 LB세미콘은 모든 반도체 관련주입니다. 제가 실리콘웍스 이때 추천드렸거든요. 많이 올랐죠. 38,000원에서 42,000원까지 10% 이상 상승이 나왔었죠. 내년을 책임지는 종목이라고 했죠. 지금 아주 순항하고 있습니다. 조정받고 또 올라가잖아. 더 올라갈 거예요. 실리콘웍스도 45,000원까지 올라갈 종목이니까. 근데 좀 안정적인 건 실리콘웍스고요. 조금 더 탄력적이고 좀 더 큰 상승을 올릴 수 있는 종목은 LB세미콘입니다. 예. 그래서 LB세미콘 오늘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제가 오늘 추천드린 종목 LB세미콘, 그 다음에 나무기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이 좀 많이 잘 봐주시고 앞으로도 저희 오감만족 마켓을 계속 사랑해 주시면은 이렇게 추천했던 종목들에 대해서 AS도 계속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거 제가 저장하면서요 한 번씩 보여드릴게요. 어느 상황으로 가고 있는지. 다음 주에는 새로운 정책 관련주들을 제가 좀 발굴해 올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추천 나갔던 종목들 제가 계속 기록하면서 한 번씩 짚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궁금하신 거 있으면 밑에 번호로 문자 주셔가지고, 예, 김재윤 전문가랑 좀 리딩 받고 싶다 하신 분들 연락 주셔도 되고요. 제가 직접 여러분들 회원들 관리해드리니까 좀 잘 따라오시면은 저희 오감만족 마켓 통해서 굉장히 좋은 결과 나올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나무기술과 LB세미콘 말씀드렸고요. 치매 관련주들 아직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 고려제약 같은 경우는 제가 어제 강력한 2% 상승이 나오고 있잖아요. 이제 시작입니다. 이제 시작. 관심 가지세요. 예. 다음 주에 또 정책 관련주들 제가 들고 나올 예정이니까 다음 주 수요일 목요일 제가 진행하니까요. 이 시간 되면은 수요일 목요일 11시부터 진행하니까 다시 한번 꼭 여러분들 매일 보면은 정말 큰 도움이 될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오후 시장도 크게 상승은 안 나와도 아마 이 정도 상승 계속 유지해 줄 것으로 보여주니까요. 여러분도 오후 시장 성투하시고요. 저는 다음 주 수요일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감만족 마켓의 김재윤 전문가였고요. 모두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